다시 찾아온 단양 잔도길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반가 반가. 울마고
파이팅!
약하다. 다들 단양에 놀러 오십시오. 단양 홍보대사. 벌써 단양 방문만 이 년 동안 네 번째. 정말 좋습니다.
이 년 동안 네 번째.
예, 이 년 동안 네 번째.
따라온나?
어, 야, 니 하면 나도 할게.
자, 우리 반 얼짱입니다.
얼굴 짱 크다.
<laughs> 바닥이 뚫려 있습니다. 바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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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쿵쿵거리지 마, 이씨.
쌤 쫄았다.
그게 아니고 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 이씨. 상혁이, 자, 고소공포증 있는 학생이 도전합니다. 자, 도전한다. 합격한다. 올라가면 합격한다. 합격. 얼마고? 에이. 아, 지랄 말고요. 에이. 어, 여기 유치원생 오십니다.
니, 니 말하는 거 이거.
유치원생, 큰 유치원생. <laughs> 자, 만천하 스카이워크였습니다. 여전히 참 좋네요, 여기는. 자, 전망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타고 온 버스. 이렇게 꼬불랑꼬불랑 길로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요. 아따, 겁나 시끄럽습니다. 올라가는 데들. 단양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와. 자, 사진사 봅니다. 울마고 화이팅 합니다. 화이팅! 한 번 더! 울마고 화이팅! 이제 슬라이드 타러 갑니다. 간다! 간다! 와! 와! 시작됐다! 아! 우와! 어, 어.
멈추기 전에 일어나세요.
제일 멀리 왔네.
만천하 스카이워크 알파인 코스터 체험하겠습니다.
어, 무섭다. 정상 다 와갑니다. 출발 삼십 초 전. 자, 내려갑니다. 멈추지 마세요. 와, 이거 또 시작했다. 와, 씨. 아, 씨. 아, 씨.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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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잘 먹겠습니다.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와, 고기 대파까지 잘하다. 애들 좋아하는 맛.
긴장하신 줄 알았어요.
밥 먹으러 와 빨리. 조금이라도 먹어. 다시 찾아온 비터널 들어갑니다. 와, 자, 삼백육십 도. 와, 아, 텐션 떨어지네. 아, 춤출 사람, 춤출 사람, 춤출 사람 없어요.
가족사진, 가족사진. 유니버스. 야, 뒤에 조심하세요.
예, 홍보 부탁드릴게요. 유니스 튜브예요. 유니버스, 유니셀프 아닙니다.
찍고 있습니다, 형님들.
석유공사 학교 가자! 가자! 예. 예. 아, 이쁘다. 아저씨 안녕. 아, 뭐, 뭐 유튜브 각 안 나오나요? 끝났나요?
와, 와, 최고야, 최고, 최고.
아, 얘도 좀 이상해.
형 인터뷰 안 해요, 인터뷰? 유니스튜브!
아, 잠깐만.
유니스튜브!
아, 나와봐. 나와봐. 안녕하십니까.
인터뷰 할래요? 자, 자, 롯데케미칼에 떨어진 이유가 뭐라고 <laughs> 생각하십니까?
우리 당점 아 뒤에.
자, 자유이용권 떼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바깥과 안에 있는데 바깥이 뜯으면 아, 이, 이, 이래 된다고. 요때는 안에를 잡고 안에를 잡고 반대로 얘 거 잘 안 돼요.
핏줄이 섹시하다.
잠깐만요. 안에 거 어디 있는데? 아, 요거 요거 요 안에 거 있죠. 요거 있죠. 요거를 잘 찍고 있나요? 요거를 반대로 딱 당기면 딱 끊어지고. 여기까지 와서 면접 준비를 열심히 지도하는 참선생을 보고 계십니다. 박수. 아, 안녕하세요. 자, 김주원 지원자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천천히 하라고. 티피엠이 뭐죠?
국제활동이란 자기주도적 처지 보전 활동입니다.
영어로 뭐예요?
죄송합니다. 영어, 영어를 기억하고 있었는데 까먹었습니다.
영어로 알아, 티피엠?
네, 토탈
메인터넌스. 이상! 밥 먹자! 잘 먹겠습니다. 오늘 두 번 먹을 거예요. 일 차, 이 차. 근데 많이 먹으면 산행이 될라나 모르겠네. 근데 그러고 거의 발등치 바로 닫혀 들어가서. 어.
세 시쯤
아, 늦게 잤네. 그때까지 안 잔 놈도 있더라.
아니요?
음. 일단 첫 번째 양식, 양식 스타일로.
나는 한식.
아, 앞에 있는 분 촌스럽게 이런 걸로 밥 먹고 있어요. 전복죽, 미역국. 응? 우와, 죽 맛있는데, 전복죽. 역시 김치는 국내산 김치요. 고기. 아, 일 년 만에 왔는데 여전히 좋네요. 오늘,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적당한 구름도 있고 하늘도 파랗고 좋습니다. 무사히 부상자 없이 잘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그, 어느 산악회에서 오셨어요?
한사랑 산악회.
네?
한사랑 산악회.
아, 예. 혹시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육십삼.
아, 육십 세.
올해로 칠십팔 년생입니다.
아, 예. 아, 지금 생각보다 젊어 보이시는데 비결이 있나요? 정샤. 오늘 한번 열심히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해주셔서. 예, 갑시다. 예, 걸음걸이가 딱 육십세 살. 잠시 물소리 감상하시죠.
오늘 후미에서 가니까 조금 힘든데 잘 데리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애들. 어젠 좋았지, 얘들아. 이 대한민국 오 대 산입니다. 이걸 뭐 정복이 아니죠. 간다면 우리는 모든 걸 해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몸을 보십시오. 어, 이런 애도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울산마이스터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울산 말소!
예. 해발 천 미터 돌파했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지금?
뭐야호!
힘들어요? 예, 원래 힘든 거예요. 살 좀 뺍시다. 아, 작년과 비교했을 때 크게 어려움은 없는데 산탈만 하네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오다가 아주머니 두 분 만났는데 내가 안녕하세요 했는데 나한테 안녕이라 그랬다. 나 고등학생이다. 아, 이게 아니네. 재미없잖아요. 그러면 내려가는 길은 이거보다 험합니다. <laughs> 어이, 내려가는 게 방향이 어, 요게 완만한 편이죠.
와우!
다 갑니다. 어, 드디어 비로봉 눈앞에 보입니다. 사실 올 때마다 느낀 거지만 힘든 산이에요. 내려갈 게 걱정이네요. 또 하늘입니다. 야, 여길 왜 이거 보려고 온 거야. 아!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좋아, 좋아, 좋아.
나
자, 산에서 먹는, 와, 꺼져, 씨. 산에서 먹는 김밥. 맛있겠다. 근데 젓가락이 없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젓가락. 네, 저도 지금 정상에 도착한 지 한 시간쯤 됐는데요. 아마 내려갈 생각을 안 하네요.
예.
예.
아, 이거 존나 바꿔 먹었더라.
예?
야, 땡짬. 매운 거. 단양에 오시면 단양시장에 있는 꼬마똥 김밥.
보트다.
뭐 협찬 받은 적 없는데요. 맛집이에요. 내가 검색해서 주문했어.
뭐야? 근데 저희 지금 몇 시간 사네요.
저 미안한데 나 방금 올라왔는데 내려가야 되냐?
윤호 형, 유니스튜브.
인터뷰 따오세요.
오늘 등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네요. <laughs>
무제한급 올라오고 있습니다.
도와주면 안 된다.
요 앞에서 국룰 알지?
마지막 스퍼트 스퍼트.
야, 마지막 여기서 뛰는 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오는 거 국룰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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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와야 돼.
가자.
유서 뛰어! 자, 박수 준비.
화이팅! 와, 근데 고도 왜 안 들라?
<laughs>
잘 뛴다. 잘 뛴다, 야. 쌤, 다 잘 뛰는데요.
수, 수박 얻어먹고 있어. 자, 마지막 당분 섭취 후 뛰어 올라옵니다.
야, 뛰어라!
뛰어! 박수! 울산마이스터고!
화이팅!
와! 울산마이스터고 화이팅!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뛰어!
쉬지 마!
야, 행가래 한번 해줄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실패, 실패. 자, 전원 다 올라왔습니다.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역도 삼, 이, 일. 스마 나가. 아, 뭐야, 뭐야. 스마트폰 텐트. 너무 빨리 하지 마. 화난다. 집사. 합격. 오, 오, 집사. 오, 마요. 네즈. 아일.
네.
못 들으면 그만 끝난 거야. 아일랜드, 아일랜드. 강철. 진짜 쉬워요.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새롭게 해볼게요. 다시 이 세상 견뎌내는 힘이 돼줄 거야. 왕왕은 말이 좋아야
오는 말이 곱다.
고래 싸움에 새우는 사신다. 껌 먹고. 어, 잘합니다. 난 놓고
가다.
도사.
대상.
답사.
땡!
덕시.
동생.
대시.
대시. 맞나 이거? 시작. 장포. 오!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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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은?
있잖아, 엄마. 자기 전에 하는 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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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있잖아, 엄마. 그 진하게 진하게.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 엄마. 어디야? 아, 나, 그, 나 오늘 이제 소백산 갔다 왔어. 어, 엄마. 그냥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술 안 마셨어. 엄마, 나 진짜 안 보고 싶어?
평소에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어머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어스 브이로그예요. 유니스튜브가 아닌 경원 경원지한 튜브. 경원 경원 지한 튜브. 와, 구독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와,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레크레이션 끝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어.
아, 예, 거의 이 차 비로봉 <laughs> 등반 수준인데요. 도담삼봉에 성문 가는 길입니다. 어, 계단 올라왔더니 성문 가는 길 한 오십 미터 남았는데 산길로 되어 있네요. 엄청 좋다. 시원합니다. 아, 여가 성문이네요. 요 유람선에서 보면 보이는 여기, 아, 돌로 된 문이라서 성문이구나. 아, 이제 알았니? 모자 없어. 아, 더워. 여기 액자 사진 찍을 사람 찍어. 시간 괜찮아. 여기 액자 사진 찍는 곳.
나왔답니다. 위에 있는 서봉 옆에 바짝 붙어있는 바위가 딸봉입니다.
유람선 아닙니다.
건물들이 네모반듯하게 잘 정리돼 있고 전봇대도 지중화장.
성문. 자, 마지막 원샷 리액션 한번 해주세요. 자, 과연? 아, 예, 감사합니다. 또 순례 후 애들 짐 챙기라고 실컷 씨부리 놓고 정작 내 짐을 놔두고 가서 오늘 찾으러 왔습니다. 울산 고속관광. 안녕하세요. 분실물 좀 찾으러 왔는데, 아, 요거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우리 학교. 제 거예요, 전부 다. 수고하십시오.
이 안경은 누구 거냐? 어쨌든 등산 스틱, 그 다음에 이거 나의 소중한 액션캠, 그 손목에 차는 스트랩.